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줄 거지? 그럼 왜 제로콜라를 먹어야 되느냐? 아니야. 한 가닥은 죄책감 그런 거 아니에요. 그거는 이제 하수들이 얘기하는 거. 하수들이. 원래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을수록 배가 더 빨리 부른 거 아세요? 칼로리의 법칙이라고 아세요? 개소리가 아닙니다. 진짜로 칼로리의 법칙이라고 있어요. 그 mac and cheese라고 칼로리 존나 높은 거 있잖아. 그리고 원래 미국의 음식들이 칼로리가 존나 높잖아. 미국 음식들을 먹으면 배가 존나 빨리 불러요. 더 많이 먹으려고 제로콜라를 먹는 겁니다. 이거 맞아요. 제로콜라를 먹으면 과학적으로 더 가볍습니다. 제로콜라가 그냥 콜라보다 가벼워요. 칼로리가 없기 때문입니다. 아니요, 코카제로입니다. 제로콜라의 근본이 무엇이냐? 코카제로입니다. 존나 배운 사람이죠? 맞습니다. 탄산이 더 먹게 해주죠. 그리고 제로가 더 먹게 해줍니다. 이렇게 높은 칼로리를 먹음으로써 탄산을 더 먹게 해주는 건데, 칼로리를 더 있는 걸 먹음으로써 배가 더 빨리 부르면 더 많이 못 먹어요. 근데 탄산 칼로리를 없는 게 먹으면서 더 많이 먹게 해줍니다.